네, 오늘 말씀드릴 강의의 주제는 어, 주식투자 십 계명입니다. 어, 십 계명이니까 이제 뭐 열 가지가 어, 나오겠죠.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꼭 지키셨으면, 그리고 꼭 아셨으면 좋겠는 열 가지를, 물론 이제 주식 투자를 하면 알아야 될 건 참 많죠. 네, 뭐 많은 것들을 알면은 좋겠지만 뭐 강의에 백 가지, 천 가지의 내용이 있을 순 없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강의 영상 제가 꾸준하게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부터 하나씩 습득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은 이제 주식투자 십 계명 열 가지 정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 위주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제 투자에 대한 경험을 하면서 실제로 체득하고, 어, 이런 원칙들을 잊지 않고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시장에 살아남아서 꾸준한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도, 어, 오늘 강의 꼭 잘 들으셔서, 어, 투자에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어, 과거 없는 미래 예측은 없다 입니다. 과거에 대한 철저한 분석만이 결국은 성공적인 미래의 투자를 만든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 중에 이런 분이 계십니다. 어차피 과거 자료 보고 판단해서 뭐하냐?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미래인데 과거는 지난 자료이기 때문에 필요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재무제표라든지, 어, 이런 부분도 안 보시고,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수급이라든지 과거 이 세-, 회사의 상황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예측, 모든 경험, 모든 삶의 지혜, 이거는 하나부터 열까지 과거로부터 시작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은 내일 뭐를 하실 것 같으세요? 집에서 쉬시는 분도 있으실 테고 일을 하시는 분도 있으실 테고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되죠. 그런 예상은 어떻게 되는 거죠? 어제, 그저께, 일 년 전, 십 년 전 그런 경험이 바탕이 돼서 내일, 그리고 한 달 뒤, 일 년 뒤 이런 부분들이 예상이 되는 겁니다. 차트라는 것도 보시면은 과거의 흔적이에요. 그쵸? 과거의 흔적들. 과거의 흔적들을 보고 미래의 움직임을 어느 정도 예상해 보는 것이잖아요. 수급을 보는 것도 뭐예요? 과거의 수급이에요, 결국은. 근데 과거의 수급을 바탕으로 미래에 어떤 수급이 있을지. 재무제표도 뭐죠? 과거의 실적이라든지 성과를 바탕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거죠. 모든 예측은 과거로부터 시작합니다. 지나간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궁금한 건 미래이기 때문에 과거를 소홀히 하지 마시고 과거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하셔야 미래에 대한, 주가에 대한 예측이나 대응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분명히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과거 자료를 분석하는데 소홀하지 말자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현금도 포트폴리오다. 이거는 제가 꼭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 게, 시장이 안 좋으면 현금을 보유하시는 것도 하나의 투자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현금을 보유하고 계시면은 어떤 종목을 살지, 종목을 빨리 사야 되는데 빨리 사야 되는데 이렇게 약간 좀 조바심을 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현금은 가장 안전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수익 물론 없죠. 하지만 손실도 없어요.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게 절대 손해가 아닙니다. 하락장에서 현금 가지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 손해보는데 나는 자산을 지키잖아요. 그리고 주가가 많이 떨어졌을 때 저가에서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잖아요. 현금을 보유하는 것은 절대 낭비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종목을 살지 너무 안달하지 마세요. 살 종목이 없으면 그냥 현금을 보유하고 쉬세요. 쉬는 것도 투자입니다. 주식시장이 언제까지 열릴까요? 일 년 뒤에 주식시장이 열릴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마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십 년 뒤에는요? 열리겠죠. 오십 년 뒤에는? 그때 가봐야 알겠지만 아마 열릴 겁니다. 주식시장은 다음 주에도 일 년 뒤에도 십 년 뒤에도 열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투자하실 기회는 충분합니다. 현금을 가지고 있다고 빨리 종목을 사야 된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히실 필요가 없다라는 걸 의미해요. 현금도 포트폴리오입니다. 필요할 땐 현금을 보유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자, 다음은 종목에 미련을 갖지 말라는 거예요. 이런 분이 계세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아무 종목이나 엘지전자라고 해볼게요. 엘지전자 내가 손실이 큰데 오 년간 갖고 있다 보니까 너무 정이 들었다. 내가 엘지전자 분석도 많이 했었는데 그러면서 정들어서 못 팔겠다. 이러신 분들이 계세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는 목적은 뭡니까? 결국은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그럼 돈 버는 것 이외에는 생각하시면 안 돼요. 종목과 정들면 판단력이 흐려진단 말이죠. 주식 투자의 본질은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고자 함, 함입니다. 아니신 분도 계시겠지만 뭐 만에 구천구백구십구 명 그러실 거 아니에요. 주식 투자의 본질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매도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 년간 갖고 있었는데 이제 매도를 해? 아, 이러면 손실 확정인가? 매도하고 일 분 뒤에 다시 살 수도 있고요. 한 시간 뒤, 바로 내일 다시 사실 수도 있어요. 좋은 종목이라면 매도한 다음에 언제든지 다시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종목에 있어서는 매수와 매도를 유연하게 대응을 하자. 종목에 미련을 갖지 마세요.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어, 이번에도 다르지 않답니다. 예전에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 벌써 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 미네르바 사태가 있었잖아요. 어, 미네르바는 이제 이십육 일 바닥이 어디라고 생각하느냐는 네티즌의 질문에 코스피 일 차 저점은 팔백이십, 이 차 저점은 오백이라고 댓글을 남겼다. 이때가 언제냐면 이천팔 년 시월, 이천팔 년 시월 말입니다. 그때 코스피 지수가 팔백구십 포인트 언저리까지 급락을 했어요. 시장의 공포는 극에 달했죠. 그리고 그때 미네르바의 입지가, 입지라고 하긴 좀 그런데 그 개인 투자자에게 상당히 많은 어떻게 보면 좀 신망을 받고 있었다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기 때문에 미네르바의 말 한마디가 주가에 영향을 미칠 정도로 그 정도의 파괴력을 가졌어요. 근데 이 차 저점은 오백이다. 종합주가지수 오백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말이 나오니까 투자 심리는 공포감이 극에 달합니다. 하지만 영원히 오르는 시장도 없고 영원히 떨어지는 시장도 없어요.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가 최고의 기회가 됩니다. 미네르바의 코스피 지수 오백 발언이 나온 이후 시장이 어떻게 됐냐? 딱 바닥을 찍고 그대로 이천까지 올라가죠. 이때가 뭐죠? 투자 심리의 공포가 가장 극에 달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하시면서 항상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시장의 심리가 어떻지? 아, 너무 나빠. 모두 다 안 좋대. 정말 모두 다 안 좋다는 말을 해. 그럼 그렇게 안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지금 주식이 있어요? 없어요? 없겠죠? 매도를 했으니까. 그럼 더 이상 팔 사람이 없는 거죠. 더 이상 팔 사람이 없는 시장은 뭐예요? 살 사람만 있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럼 주가는 오르게 됩니다. 반대로 지금이 너무 호황이래. 내년에 좋대. 코스피 삼천 간대, 사천 간대. 이런 말들이 팽배해요. 너도 나도 주식한다고. 그땐 어때요? 주식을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 많죠. 그런 사람들은 주식을 샀을까요? 팔았을까요? 샀겠죠. 그럼 더 이상 주식 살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팔 사람만 남은 겁니다. 그땐 고점이겠죠. 항상 시장의 심리가 어떤지를 파악하시고 반대로 행동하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정보매매인데 어, 영화 작전의 한 장면입니다. 작전의 영화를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허구적인 요소가 너무 많지만 어, 실질적으로 이제 뭐 그 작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것을 약간이나마 또 아실 수 있는 계기가 되실 수도 있어요. 너만 알고 있어. 내가 들은 건데 이 종목이 좋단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작전은 그리고 정보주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보안이에요. 보안. 그 보안이 뚫린 순간 그 정보는 효력을 다한 거예요.
나까지 오는 정보가 몇십 명, 몇백 명, 몇천 명한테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실제로 나까지 들어온 정보는 끝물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그때 매수해서 소위 말하는 이제 뭐 설거지를 당할 수도 있는 것이고 고점에 물릴 수도 있는 거죠. 절대 정보 매매하지 마세요. 나에게까지 들어온 정보는 효력이 다한 정보입니다. 그 시간에 기업 분석을 하고 수급 분석을 하고 차트 분석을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정보 매매로 수익을 몇 번 봤다 쳐요. 그럼 그 다음에 정보를 주는 사람이 없으면 어떡할 건데? 아무 방법이 없잖아요. 그쵸? 정보 매매를 하실 시간에 내 매매 전략을 다듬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투자 원칙을 가져라 라는 부분인데, 반드시 자신만의 매매 원칙을 가지세요. 주식 투자를 하는 방법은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어떤 투자법이 누구한텐 좋을 수 있지만 누구한텐 좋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투자 원칙을 가지는 게 중요해요. 자, 배추 농사가 여름에 예를 들어서 잘 됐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겨울까지 배추 농사를 하면 어때요? 다시, 내가 배추 농사를 하는 사람인데 여름에는 배추 농사가 잘 됐어. 근데 겨울에는 배추 농사가 안 돼. 그렇다고 겨울에 내가 귤 농사로 갈아타라, 가, 갈아타 버리면 여름에는 또 귤, 귤 농사가 안 돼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배추 농사를 했으면 여름에 배추가 잘 된다고 하면 여름에 배추를 잘하기 위해서 집중하고 겨울철에는 차라리 공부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맞는 것이지, 여름에는 배추하고 겨울에는 귤 시작했는데 여름 되고 배추 시작했는데 겨울 되고 죽도 밥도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매매 기법이나 이런 부분들을 연마해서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럼 그 기법이 항상 모든 시장에 잘 통하진 않아요. 그 기법이 잘 통하는 시장이 있고 잘 안 통하는 시장이 있습니다. 근데 잘 안 통하는 시장에서는 다른 방법을 찾고, 찾기 위해서 그 기법을 버려요. 그러면 철새처럼 왔다 갔다만 하고 실제로 돈은 못 벌어요. 가치주가 잘 먹히는 시장, 성장주가 잘 먹히는 시장, 테마주가 잘 먹히는 시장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가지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테마주에 특화되어 있다면 테마주가 잘 되는 시장에서만 잘 버세요. 다른 시장에서는 그냥 버리세요. 가치주가 잘 되는 시장, 근데 내가 가치주 전문가면 가치주로 먹으세요. 테마주, 성장주 이런 거 눈여겨보실 필요가 없어요. 흔들리지 않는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가져야 주식시장에서 장기적으로 살아남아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같은 흐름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자, 전쟁에서 최고의 무기는 뭘까요? 칼일까요? 수류탄일까요? 총일까요? 뭘까요? 뭐 총이 이제 기본적으로 세니까 뭐 총이라고 이제 대답하실 분도 있겠지만 그건 상황에 따라서 다릅니다.
내가 칼이 잘 맞고 칼을 충분히 얼마 했으면 나한테 전쟁터 최고 무기는 칼인 거예요. 근데 내가 수류탄을 아주 잘 던져. 그럼 나한테 최고 무기는 수류탄이죠. 총을 아주 잘 쏴. 그럼 나한테는 총이 좋는 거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똑같은 부분이에요. 주식 투자에서 절대적인 기법이라는 것은 없기 때문에 여러 기법들을 보시고 나만의 방법으로 소화하셔서 내 걸 만드는 게 중요해요. 칼에 특화하고 싶으시면 칼을 계속 다루시고 총에 특화하고 싶으면 총을 계속 다루는 겁니다. 앞서 하나의 농사를 져야 된다와 같은 얘기죠. 자, 다음으로 대세에 주의하세요. 무단횡단하는 사람이 많다고 해서 무단횡단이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근데 한두 명 무단횡단하면 다 무단횡단 하잖아요. 분위기에 휩쓸리지 마세요. 여기저기서 예를 들어서 뭐 전기차 테마에 투자했더니 누가 큰 돈을 벌었대. 정치 테마주를 했더니 큰 돈을 벌었대. 나도 해볼까? 끝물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정보매매와 똑같은 거예요. 대세와 오히려 반대로 가셔야지 돈을 벌 수 있어요. 대세에 따르지 마세요. 주식 투자는 유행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자기의 원칙, 그리고 너무 하나의 대세가 형성이 되면 그건 끝물일 가능성이 높아요. 전기차에 투자해서 전기차 테마주 투자해서 너도 나도 돈 벌었다면 전기차 테마주 끝물일 가능성이 높아요. 정치 테마주 너도 나도 테마, 투자해서 큰 돈 벌었다라면 정치 테마주 끝물일 가능성이 높고요. 대세에 오히려 역행하셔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어, 손해보는 종목부터 파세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런 부분, 이런 분들이 계세요. 내가 A라는 종목을 만 원에 샀는데 그게 팔천 원이 됐어. 그럼 지금 팔면은 이십 퍼센트 손실을 확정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못 파는 거예요. 아, 본전만 오면 팔아야지, 본전만 오면 팔아야지. 근데 시장은 여러분들의 본전에 관심이 없습니다. 만 원에 샀건 오천 원에 샀건 십만 원에 샀건 백만 원에 샀건 상관없어요. 흐름대로만 움직이는 거예요. 흐름대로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주 쉽게 예를 들어 볼게요. 왜 손해보는 종목을 먼저 팔아야 되는지. 어, 랜덤으로 열 종목을 투자했다고 해볼게요. 이게 하나하나의 종목입니다. 이게, 이게 하나하나의 종목이라고 보시고 랜덤으로 열 종목을 투자했을 때 한 종목은 이 퍼센트 마이너스, 사 퍼센트 마이너스, 육 퍼센트 마이너스, 팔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마이너스라고 치고 한 종목은, 아, 한 종목씩은 이제 이 퍼센트 플러스, 사 퍼센트 플러스, 육 퍼센트 플러스, 팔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 플러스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열 종목을 랜덤으로 샀다 쳤을 때 다섯 종목은 오르고 다섯 종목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냥 오십 대 오십 확률이라고 본다면. 그럼 그 중에 많이 오른 종목이 있고 적게 오른, 아, 적게, 아, 많이 빠진 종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쳤을 때 내가 손절컷을 한 삼 퍼센트에서 무조건 정한다 쳐보세요. 그러면은 이 이 퍼센트 손실은 이 퍼센트 손실로 끝나겠죠.
아, 요거는 보유하고 있는 중이겠죠? 그 다음에 사 퍼센트 손실은 삼 퍼센트 손실에서 끊었죠. 육 퍼센트 손실도 삼 퍼센트 손실에서 끊었죠. 팔 퍼센트 손실도 삼 퍼센트 손실에서 끊었죠. 십 퍼센트 손실도 삼 퍼센트 손실에서 끊었어요. 그럼 여기서 지금 총 손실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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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퍼센트 손실이 됩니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짜리 하나 가지고 있는 거고요. 근데 지금 가지고 있는 수익 종목은 뭐예요? 이, 사, 육, 팔, 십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삼십 퍼센트인가요? 네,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지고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손실나는 종목은 빨리빨리 치세요. 물론 내가 그 기업에 대한 가치평가, 종목 분석을 내가 확실히 했기 때문에 난 이 종목 너무 잘 알아. 그러면 가져가실 수도 있죠. 하지만 그런 식이 아니라 차트라든지 뭐 이런 단기적인 접근을 하셨으면 손해보는 종목을 먼저 파시는 게 좋아요. 올라가는 종목은 추세가 꺾일 때까지 계속해서 가져가세요. 어, 이런 세부적인 부분들은 제가 앞으로 나오는 강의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 아홉 번째, 거의 다 왔죠? 네, 돈의 구분을 짓지 마라. 왼쪽 돈과 오른쪽 돈 어떤 게 더 탐나세요? 왼쪽은 빳빳한 지폐고 오른쪽은 약간 이제, 어, 좀 시장에서 이제 바, 이렇게 돈을 이게 좀 빨리빨리 받느라고 네, 정리를 좀 못한 그런 모습이죠. 둘 다 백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왼쪽 게 좋으세요? 오른쪽 게 좋으세요? 깨끗하니까 왼쪽 게 좋을 수도 있지만 <laughs> 궁극적으로는 어때요? 똑같은 백만 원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런 분들이 계세요. 가끔 막 어? 뭐 복권 당첨됐다든지 아니면 보너스를 탔다든지 해서 돈이 쉽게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아 이거 쉽게 들어온 돈이니까 내가 주식이나 한번 왕창 해서 더 불려보자. 근데 내가 진짜 힘들게 일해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모은 돈은 함부로 투자를 웬만하면 안 해요. 그 돈을 벌기가 너무 힘들었으니까. 근데 쉽게 번 돈은 쉽게 투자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 세상에 잃어도 돈은, 되는 돈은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식을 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함이에요. 그러니까 돈을 벌기 위한 주식을 하세요. 쉽게 들어왔다고 해서 앞으로도 쉽게 벌 거란 보장은 절대 없습니다. 돈은 어떻게 벌었든 어떻게 얻었든 다 같이 소중한 돈입니다. 돈에 구분을 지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죠. 네, 마지막. 마지막 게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정말 마지막 열 번째 원칙. 이 마지막 열 번째 원칙이 안 되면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아마 지금 한 십몇 분 정도 보셨을 거잖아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그쵸? 마지막 열 번째 원칙이 안 지켜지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마지막 열 번째.
배운 것을 실행하랍니다. 만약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부분을 보고 에, 에 뭐야 공감 하나도 안 돼 라고 생각하셨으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열 번째는 소용이 없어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네, 요 부분들을 보시고 어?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반드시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실행을. 그냥 아는 거랑 그 아는 걸 행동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배운 것을 실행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생각이 안 나시면 다시 보셔도 좋고요. 그래서 이런 원칙들을 가지고 투자를 하신다면 최소한 일반 개인 투자자보다는 훨씬 우위에 서실 수 있습니다. 그건 제가 제 경험에 의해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세부적인 강의들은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업데이트 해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고 오늘 말씀드린 주식투자 십 계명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